그렇지, 우미가 말해봐. 저 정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울지 말라고 우미가 뽀뽀해줘. 음, 아! 우마 나 안아줘. 사랑해. 까꿍. 우미 엄마 사진 찍어주는 거야? 엄마 사진 찍어줘. 이거 눌러. 뾰로롱 뾰로롱. 여러분, 오늘은 업로드 날도 아닌데 깜짝 영상에 깜짝 놀라셨죠? 이건 깜짝 영상이니까요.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너무너무 행복한 소식을 들고 왔어요. 저출산고령사회위원회에서 아이 행복 영상 공모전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우리 영상 공모전 나가고 싶은데 우리 영상 많이 있나? 하고 앨범을 딱 봤는데 세상에나 만상에 내 핸드폰인데 내 사진은 한 장도 없고 우리 아기 사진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이 모든 순간들이 제 핸드폰 안에 가득 담겨있는 거죠, 여러분. 그 처음 순간들을 또 엄마와 아빠와 함께 했잖아요. 아시겠지만 핸드폰 보면 예쁘고 귀여운 영상들, 사진들도 있지만 슬펐던 날, 정말 화났던 날, 너무 기뻤던 날, 아주 그냥 희노애락이 가득 들어있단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희노애락이 가득한 영상을 앨범에만 계속 넣어두고 계실 건가요? 우리 이걸 뽐낼 시간이 온 거예요, 여러분. 저는 우미가 없던 날은 기억이 나지가 않을 정도로 정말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거든요. 모든 게 처음이고 그 첫 순간을 아기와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저희 우미가 아시겠지만 진짜 잘 먹고 진짜 잘 싸고 진짜 잘 자거든요. 그렇지, 우미가 말해봐. 저 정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매일매일이 기쁘고 또 아기가 아프면 슬펐다가 그 모든 순간들이 가득가득 담겨 있잖아요. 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아 울고 있어요. 우와. 울지 말라고 우미가 뽀뽀해줘. 음, 아! 여러분, 이렇게 아이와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경험한 엄마, 아빠, 그리고 엄마 아빠 아니어도 돼요. 이모, 삼촌, 조카, 바보들 있죠. 다 참여가 가능하거든요. 아이와 함께 촬영을 하거나 아이가 어렸을 때 정말 너무너무 귀여웠을 때 찍으셨던 영상들로도 참여가 가능하세요. 코믹, 액션, 드라마 <laughs> 이렇게 다양한 장르별로 아이와 함께하는 순간에 리얼 버라이어티 영상! 그런 다양한 장르의 영상을 공모받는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앨범에 가장 애정하는 영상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저도 정말 애정하는 우미의 코믹 영상 하나 있거든요. 영상을 한번 공유해드릴게요. 이렇게 저희 우미가 이렇게 신나게 놀다가 갑자기 잠드는 영상이에요. 부러우시죠? <laughs> 이렇게 귀여운 영상 하나쯤은 분명히 가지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공모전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필수 해시태그를 포함해서 영상을 업로드하시면 되고요. 그 게시물 링크와 참여자 정보를 구글 폼으로 제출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 게시글에 참여 완료 댓글을 작성하시면 돼요. 너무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필수 해시태그는요. 아이 행복 영상 공모전, 샵 저출산 고령 사회위원회, 장르는 샵 드라마 장르, 샵 코믹 장르, 샵 액션 장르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여 기간은 오월 팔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총 삼 주 정도 진행이 되고요. 결과 발표는 유월 일일에 발표가 난다고 합니다. 이 외에 더 구체적인 세부사항은 저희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작성을 해둘 거고요. 유알엘도 같이 포함해둘 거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깡초? 깡초? 엄마 나 안아줘. 사랑해. 사랑해. <laughs> 여러분 특별히 각 장르별로 백 명을 뽑아서 선물을 준다고 하고요. 상품권 삼만 원짜리를 준다고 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종태?
뭐?
우리 만약에 뽑히면 우리 티비에 나올 수도 있어. 여러분 일부 당선작은요 활용을 해가지고 티비 씨에프로도 만들어서 송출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우리 엄마 아빠 또 이모 삼촌들이 많이 많이 참여해서 아이와 함께하는 정말 행복한 삶, 여러분 너무 행복한 시간들 보내고 계시잖아요. 그쵸? 이 행복한 삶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이 공모전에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아 아니야 엄마? <laughs> 맞아 아니야? 여러분 원래는 여러분들이 다 저희 경쟁자라서 몰래 저희만 참여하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 기쁜 소식은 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깜짝 카메라를 켰던 거고요. 정말 많은 분들 앨범 열어가지고 지금 바로 영상 고르세요. 영상 고르는데 한 한 삼 일은 걸릴 거야. 왜? 다 너무 재밌고 귀엽고 앙증맞고 액션, 코미디, 드라마 같으니까. 그쵸? 여러분 지금 당장 이제 저희 영상 끄시고요. 핸드폰 켜서 빨리 영상 골라서 영상 공모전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엄마, 이모, 삼촌들 모두 모두 공모전에 참여하세요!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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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